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향인 여러분, 민족 대명절 한가위를 맞아 인사 올립니다. 거제시장 변광용입니다. 올해 녹록지 않은 상황에서도 함께 힘을 모아주신 시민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예로부터 우리 조상들은 구름 사이로 보름달이 뜨면 풍년이 든다고 믿었습니다. 왠지 이번 추석은 구름 사이로 꽉 찬 보름달을 볼 수 있을 것 같은 기대감이 듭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도 둥근 보름달을 보시면서 소원하는 일들이 모두 이루어지길 기원합니다. 비록 바쁜 일상으로 고향을 찾지 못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마음만은 가족과 함께, 이웃과 함께 따뜻한 정을 나누는 넉넉한 한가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